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를 믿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그 복음의 전달과 하나님 생명의 구원을 이 세상에 나타내기 위하여 어느 곳이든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보내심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먼저 보내셨나니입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요셉은 자신을 버린 그 형들에게 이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오늘 내가 지금 이곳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구원의 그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우리 후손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하여 여러분들보다 나를 먼저 이곳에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요셉은 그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어둠 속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생명의 사람들이 큰 구원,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값없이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때부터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삼위일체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생명으로 이 세상에 시공을 초월하여 먼저 오셨습니다.
우리를 에덴 동산 그 생명나무에서 구원하여 주시려고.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외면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내용의 말씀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저 어둠 속에서 죄와 사망 가운데 걱정 근심하고 자신들이 그 저지른 그 행위에 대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요셉의 형들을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불러내시어서 요셉 앞에서 모든 죄들을 회개하고 고백하여 영원한 영생의 생명, 큰 구원의 생명으로 요셉은 그 형들의 그 생명을 보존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이었습니다. 모든 인간적인 감정과 독한 시기와 원수라고 여기는 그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요셉은 그 자신들 형을 하나님의 거룩한 한 생명 한 생명으로 귀하게 여겼습니다. 주와 살아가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서 그를 믿는 자들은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 구원받았듯이 요셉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과 가족과 그 후손들까지도 그들은 하나님 생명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요셉이 자신들 형들에게 알려준 그 구원은 큰 구원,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구원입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그 부피와 무게와 그 길이도 측량할 수 없는 만유를 포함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주를 믿는 사람들에게 날마다 은혜로 공급됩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과 자신들 그 아버지와 많은 자신들 그 후손들에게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거룩한 큰 생명의 구원을 하나님으로부터 요셉은 복음으로 전달받고 복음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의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